이따가 다시 물어봐 볼게. 자, 절대값 있죠? 그럼 아까 너가 얘기했던 대입법 되게 괜찮아요.
제곱. 응.
이게 급하면 이거 빨리 해도 좋아요. 근데 대입이 잘 안 되면 멍하니 있지 말고 양변을 제곱을 실제로 합니다. 이때 절대값의 제곱은 그냥 제곱이랑 똑같으니까 절대값이 사라지고요.
이건 대입이 낫겠다.
절대값 두 개를 이렇게 곱한 거는 이런 거와 똑같습니다.
응.
여기까지 알고 있니?
네.
그러면 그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자, 갑니다. 기역 같은 거 만약에 이제 대입을 하게 되면은 당연히 그 뭐 마이너스 3과 5 같은 걸 대입을 하게 되면 얘는 2인데 얘는 8이잖아요.
응.
이쪽이 클리가?
없.
이건 반례니까 대입하길 잘한 거야, 오히려.
응.
원래 반례는 그렇게 찾는 거거든. 그리고 A 빼기 B도 마찬가지로 이쪽이 더 크리라 생각이 됩니다.
응.
자, 니은은 그냥 보자마자 맞는 걸 바로 알아버렸고요. 여기 큰 절대값 있는 거 보이죠? 여기 A 빼기 B 안에도 A의 절대값, B의 절대값 따로 있는데.
응. 집중한가?
네, 그러면은 한번 아무거나 한번 집어넣어 볼래?
1하고 마이너스 2?
그러면 여긴 3이 되고요. 여기는
3.
3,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아, 아니네. 마이 1. 아, 얘도 반례를 찾았다.
마이너스 1. 끝.
답은 2번.
근데 그럼 선생님 반례가 있을지 어떻게 아셨습니까? 내가 안 건 아니었어요.
난 삐리.
몰랐어. 그냥 해봤어.
응.
이거야. 그럼 그냥 해봤어라는 건 느낌이 왔어란 뜻이거든요. 그냥 느낌대로 한번 가봤어야.
근데 그 느낌이 여기까지 그게 많이 걸리죠.
대입을 많이 해본 거죠, 그냥. 나는.
응.
되도 않는 때 대입을 많이 해봤어요. <laughs> 그래서 대입을 언제 하면 좋을지 대충 느낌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평소에 많이 좀 해보세요. 그렇지만 이제 대입으로 답이 안 나오면 대입을 끝까지 하고 막 이런 건 미련한 거니까 그러지는 말고요.
응.
무슨 말인지 알겠음?
응.
안 되면 포기하고 바로 다른 걸로 넘어가세요.
응.
그리고 유연함이 없는 경우에는 참 좀 수학하기 어려운 게 맞아요. 하지만 계속해서 유연함을 좀 발휘해 달라는 거. 어차피 저거 갖춰야 돼.
응.
잘하려면. 넥스트 63번. 이것이 성립함을 증명하시오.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양변을 제곱하고 싶진 않아요.
빼요, 빼요, 빼요.
뺄까요? A제곱 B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2a 플러스 2b 플러스 2를 합니다.
빼기 A.
뺀 거예요.
네.
그럼 여기로부터 a 마이너스, 그렇죠.
그러면은 A 빼기 1에 제곱해서 1, 1씩 나눠줘요.
b 플러스 1제곱 하게 되죠.
음.
그럼 없어지잖아.
네.
그럼 다 제곱밖에 없으니까 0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아, 맞네.
실수는 제곱하면,
이게 성립한다는 걸 증명한 거와 같네.
네. 음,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음.
괜찮았니 여기까지?
오히려 나보다 너가 얘기가 더 빨리 잘 나왔어.
이건 바이블에 똑같은 게 있었어요.
그러면 그걸 외운 거 같니? 아니면 너가 생각하고 있는 거 같니?
거의 외웠어요, 그 바이블.
뭘 외운 거니? P 빼기 Q를 외운 거니? 아니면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아이디어를 외운 거니? 둘 다 외운 거니?
약간 이렇게 조금 제곱 있게 생기고 이렇게 해서 정리하면 완전 제곱식으로 될 것 같은 거를 빼면은 딱 정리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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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그걸 배경 지식이라고 한단다. 학생. 배경 지식이 늘어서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이건 쉬운 거잖아요.
그럼 계속 좀 어려운 게 잘 풀리고 싶어?
네.
쉬운 게 잘 풀리면 기분이 나빠?
아니, 쉬운 거 잘 풀리는 건 그냥 그 미적지근한데 어려운 거 못 풀리니까.
어. 그럼 쉬운 거로부터 어려운 걸 풀 수 있는 아이디어가 나온다는 거는 알아둬라. 응?
아니, 근데 또 어려운 거에 또 무슨 스페셜한 아이디어가 한 개 또 추가돼 있긴 있어요.
응. 그건 개발하는 거야, 계속해서. 미리 외울 수는 없지만 일단 쉬운 것들을 기억해 놓는 걸로부터 시작해서 갑시다. 요거 잘 안 됐다 그랬죠?
네, 이렇게 생긴 거.
닮음을 먼저 생각해 주세요. 이런 단어가 문제는 없지만 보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자동으로 좀 알고 있어야 돼.
음,
여기 10인 건 알죠? 피타고라스.
네.
이쪽이 3a면 이쪽은 4a다.
음,
3대 4, 3대 4, 3대 4. 이 닮은 말이야.
네.
그럼 여기가 6 빼기 3a 아닙니까?
네. 603A하고 4A를 곱해요.
네.
그래서
24a에 12a의 제곱이죠.
어, 마이너스 12로 묶어요.
그럼 됐죠? 이거 당연히 답 나와야 되잖아.
네.
포물선인데 최대값이 뭔지 모르면 안 되는 거잖아.
응, 응,
3a는 범위 있어요. 0에서 6 사이입니다.
응,
이런 조건들 빠짐없이 이렇게 생각해내는 거 이제 아까 좀 힘들다 그랬잖아요.
응,
다 한번 찾아내봤어요.
응.
자, 다음 것도 한번 14번도 한번 같이 볼게요. S1, 2, 3 값의 최소를 구하여라 이렇게 말했어요. S1은 A의 제곱, 요건 B의 제곱, 이건 C의 제곱이 되겠죠.
네.
삼각형 ABC의 넓이는?
이게 최소가 되려면 이거 그거죠. 코시 슈바르츠에다가 이거 곱하기 1 더하기 1 더 1제곱 더하기 1제곱 더하기 1제곱 A B.
A 플러스 B 플러스 C. 바로 그렇게.
음.
그리고 얘가 언제 최소인지도 알고 있나요?
근데 ABC가 12니까.
똑같을 때. ABC가 똑같을 때. 그죠? A가 1.
코시 슈바르츠 그래요?
이렇게 요게 C 곱하기 1과 B 곱하기 1과 A 곱하기 1이 똑같을 때 는이 성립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책에.
아, 그 X분의 A는 Y분의 B일 때.
그게 이거잖아.
아, 그래요?
아, 그렇다면 그걸 새로운 버전으로 하나
이거 X 이거잖아요.
이렇게 곱해봐. 그럼 bx가 곧 ay라는 뜻도 되잖아.
아,
X제곱 플러스 y제곱 a제곱 플러스 ba제곱인데 이렇게 이렇게 곱한 거. AY, bx 이렇게.
아,
이 버전으로도 같이 알아놔라.
네.
외우기가 좀 쉬워, 이게.
음,
어차피 다 같은 뜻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제 상황에 따른 경험이 좀 많아야 되는 거잖아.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구나. 뭐 이렇게 이제 우리가 경험을 하고 있잖아. 그 경험치만 많이 늘려놓으면 돼요. 코시 슈바르츠를 다시 배워야 되는 입장은 아니니까.
음.
그렇게 된답니다. 되니. 너에겐 이게 어려운 문제니? 아니면 좀
그냥 보통?
보통? 이 정도는 보통이네. 어려운 건데.
이게 어려운 거예요? 근데 바이블에 나왔잖아요.
바이블에 나오면 쉬운 거라고 생각하는 건가? 지금 그 얘기가 무슨 얘기야? 바이블에 나왔잖아요 라는 말은 바이블에 나왔으니까 쉬운 거?
그러니까 바이블에, 네.
바이블 어려운 책이야.
아니, 근데 바이블 시험 문제 안 내요. 바이블 공부하라 해놓고 바이블에서는 안 내요.
네. 근데 바이블은 좀 어려운 책이야. 다른 교재에 비해서.
그런가?
오케이? 난이도라는 게 상대적이기 때문에 뭐 너가 쉽다 그러면 다 쉬운 거고 이제 너가 어렵다 그러면 어려운 게 맞아요. 근데 다른 교재랑 비교했을 때 바이블은 어려운 문제가 조금 더 많은 교재.
아니, 바이블 어려운 교재 아닌데? 개념 그거잖아요.
제목은 개념서인데 어려운 개념서야.
정석보다 쉽잖아요.
이게요? 정석이랑 한번 비교해 볼까요, 그러면?
아닌데.
네. 정석도 해봤었니, 참?
옛날에.
어렸을 때는 어려웠겠지. 정석 지금 보면 그렇게 안 어려울 거야.
네, 옛날에 엄청 어려웠어요. 저는.
지금 이제 난이도란 개념이 상대적이기 때문에 발생하는 일들인데요. 학생들이 이제 좀 몇 학년 때 그 책을 봤느냐에 따라 난이도 차이가 좀 나고 또 그런 거라.
맞아. 선행 괜히 한 것 같아요.
뭐 글쎄, 그거는
선행해도 그러니까 그걸 이해를 하지 못했는데 그냥 학원만 다녔으니까.
만약 그럴 때는 선행이 좀 너가 말한 대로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아니, 그래서 익숙해지긴 했는데 모르는 뭔가.
음.
익숙해지기만 하고 뭐
아, 그럴 순 있죠. 그러니까 핸드폰도 익숙하지만 이 내부 구조를 우리가 알지는 못하는 것처럼
몰라 몰라. 응.
그럴 수는 있어요. 아무튼 뭐 난이도는 상대적인 거니까. 근데 바이블이 쉽게 느껴지면 수준이 많이 올라온 거야. <laughs> 아, 진짜로 수준이 많이 올라온 거야.
그럼 시험은 시험 문제의 수준은 도대체 얼마나 높은 거예요?
높은 게 아니라 그냥 이런 거 아니니? 너가 익숙해지 않은 문제가 똑같은 난이도로 다시 나온 거 아닐까? 내가 보기에는 한번 좀 시험지를 보면 바로 얘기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난이도는 똑같은데 종류가 다르면 전혀 감을 못 잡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
막 지난 1학기 때 중간고사가 평균이 40점인가 30점인가 그랬는데 그 시험지 보니까 그 제가 옛날에 있었던 학교랑 비교도 안 되게 어려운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기말 때 좀 쉬워졌어요. 그래서 그건 그냥 풀만 했는데
음, 음,
그 어려운 시험지를 또 받고 그 시간 안에 풀어야 되는데 나는 분명히 그 시간 안에 그걸 생각을 해내지 못할 텐데 그래서
음. 결국 종류가 다른 문제가 나오는 거면 종류만 익숙해지면 또 난이도는 그게 그거니까 풀 수 있을 거예요.
음.
지금도 내가 조금 어렵구나 하는 문제들을 너는 안 어렵다 그러잖아, 그지? 그러면 객관적으로는 좀 어렵다고 하는 게 맞는데 괜찮다는 거지. 들으면 그냥 그런 것 같아. 아무튼 그럼 이제 많은 부분이 상대적인 게 있긴 하지만 상대적이란 말은 쉽게 만들 수도 있다는 얘기죠. 잘하면. <laughs> 처음엔 어렵게 보이는 거고 조금 있으면 쉬워지는 거고 뭐 그래요. 그래서 학교 시험 문제도 혹시나 어려웠던 게 있으면은 꾸준히 봐두세요. 뭐 어느 날 그게 편안해지면 쉬워지는 문제로 바뀌거든요. 이렇게.
음.
아, 근데 다른 건 잘 모르겠지만, 네. 이거 어려웠다 그랬죠?
근데 이거랑 이거랑 똑같아요.
그래, 맞아. 근데 내가 볼 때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많이 보니까 이게 쉬워진 것 같아요.
음, 바로 그런 거죠. 그러니까 다 풀어본 적은 없지만은 뭘 열심히 해두잖아. 그래서 그게 편해지면 그 비슷한 부류들이 다 같이 편해지는 현상을 노리는 거야.
이게 엄청 획기적이었거든요, 저한테는.
좋아요. 지금 요 예제가 우리한테 좋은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동안 우리가 했던 것처럼 획기적이라고 느껴지는 문제들을 좀 어느 정도 추려서 자꾸자꾸 봐두면은 비슷한 문제가 나올 땐 거의 다 풀게 된다. 그러니까 다 풀어보는 게 아니라는 게 이런 것 때문에 하는 말이에요.
음,
다만 이제 허허벌판에서 내가 A로 놓고 B로 놓고 C로 놨잖아.
음,
이런 행동을 내가 해야 되는데
음.
사실 어디를 A로 놓을지, 와, <laughs> 어디를 A로 놔야 될지 그게 힘든 거죠.
그걸 하기까지도. 아,
그 부분이.
음,
근데 그걸 자꾸 실패하더라도 좀 뭐라고 두어 본 사람이 더 잘하게 돼 있어요. 이거는 맞는 말이에요.
그거는
이것도 쉽지 않아요. 근데 오늘부터 이런 이제 직각삼각형 같은 게 나오면 닮음 계속 그러죠.
닮음이 보여야 돼.
닮음, 닮음 막 이런 식으로 자꾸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러다 보면 뭔가 빵 터지는 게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내가 여기를 3A로 막 놨지, 그지? 여긴 4A로 두고.
아,
그게 이제 시작이었거든. 이렇게 해볼까? 그랬는데 잘 됐어요. 그러면 다른 데를 뭐라고 두면 안 되는 거냐? 그건 아니야. 여기를 놔도 돼요, 이 문제.
똑같이 풀리긴 풀리는데.
뭐 3x 그래도 괜찮아요. 여기 지금 4y가 4x가 되면서 다 풀려요.
음, 음,
그래서 뭐 그런 좀 공통점들이 약간, 그러니까 요렇게 힌트를 적어놓고 그걸 외워버리라는 거야. 아, 이런 문제에선 저런 데를 저렇게 두더라. 그게 기억나면 여기서도 자꾸 하게 되거든. 이게 지금 2고 4죠. 2고 4죠.
음.
뭔가 삼각형이 좀 닮아 보이지 않아요? 이거 뭐 할 수 없을까?
아,
막 이렇게 이제. 아니면 여기가 2,4죠.
네.
물론 얘는 닮음으로는 안 풀려요. 근데 생각은 해볼 수 있다는 거고,
그럼 이거는 어떻게 풀어요?
이거는 여기 2,4잖아요.
네.
그럼 2,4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이렇게 꾸밀 수 있거든요.
음,
그리고 나서 y절편을 찾고요. x절편을 찾으면
음,
OAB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죠.
음.
근데 x절편을 찾고 y절편을 찾는 동안 y절편이라는 건 x가 0일 때 값이 마이너스 2m 플러스 4죠. x절편은 y가 0일 때 값인 m분의 마이너스 4 플러스 2예요. m이 이렇게 돼 있네. 최대 최소가 산술기하 평균으로 나오게 된답니다. 딱 요거 보면 느낌 오죠, 이제. m이 하나 밑으로 내려가 있고 m이 하나는 멀쩡히 있고.
저 이런 게 너무 획기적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걸 잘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어려워요.
자, 그럼 요 힌트를 외워줄 수 있겠어요?
음.
이거는 나도 처음에는 되게 헤맸어. 한 1분 정도 이상은 고민했을 거예요. 아무것도 못하고 멍 때리고 있다가, 아니 나는 선생님이잖아.
네, 1분은 뭐 아무것도 아니지.
<laughs> 선생님이 1분 쓰면, 아니 그렇게 경험도 많고 많이 풀었다고 하는데 1분 멍해질 정도면, 아, 뭔가 쇼킹한 부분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맞아, 맞아. 아, 음, 음,
학생들은 아예 못 풀어요. 근데 이제 배우고 나면 따라 하는 거야, 얘네들이.
음.
따라 하다 보면 자기가 막 풀게 되고, 이게 굴러가더라고, 떼굴떼굴떼굴. 그러니까 내가 잠깐만 굴려준 거고, 이 돌들이 막 알아서 굴러가는 거지. 천천히 구르다가 떼굴떼굴떼굴떼굴 하면서 속도가 나서 막 되게 잘 돼요.
이건 어떻게 해요?
자, 대각선의 길이가 2다. 직사각형이 있다. 그럼 직사각형에 대각선이 2구나. 둘레, 둘레, 밑변을 AB, 뭐 그런 거죠.
그러면 그냥 밑변 A, B 하고, 아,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굉장히 좋아. 아주 좋아요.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 느낌이야.
아,
그러니까 내가 뭐 한 30문제 풀면 계속 그 느낌이 나는 거야. 내내 막. 그러다가 한두 개, 이게 뭐지? 그러다가 또 터지고 이제 터지고.
음.
아, 지금 되게 좋아요.
여기도 있잖아요.
이거 여기랑 똑같.
음. 얘가 모의고사 모음집이야, 바이블이. 그래서 어렵다 그래, 우리가.
아, 진짜요? 어머, 몰라.
모의고사도 그렇게 쉽게 아무것도 없는 쉬운 게 아니라 좀 있는 게 나와요, 바이블에는.
음. 이거는 그걸 해야 돼요. X로, 그러니까 위아래 X로 한 번씩 나눠서 1분의 X 빼기 1 더하기 X 4분 4 한 다음에 X하고 X분의 4를 산술 기하를 써서 최소값을 구해야지.
어, 그렇지. 음, 음, 음. 최대가 나.
네. 음.
그렇게 외우는 거야. 너가 지금 한 대로 다 풀어보는 게 아니라 이게 말이 터지면서 이제 끝나는 거야. 그럼 되게 잘해.
얘는 묶어야 돼요.
음, 그렇지.
이걸로. 아니, 근데 이건 어떻게 풀지?
음. 요거는 이제 딱히 생각이 안 나잖아. 그러니까 요거는 좀 <clears throat> 저걸로 다시 한번 풀어보든가.
이거 한 번밖에 안 풀었거든요. 근데 한 번에 풀었는데 이것도?
조금만 더 하지. 그러면 딱 보자마자 기억이 날 때까지 조금만 더 외우세요. 알았죠?
음, 더 봐요.
음. 그래서 내가 한 이제 날짜 적어놓고 서너 번씩만 하면 거의 다 된다고 말하는 게 그게 사실
이것도 세네 번 반복하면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거의 괜찮아져요.